이거 아니었나?
아니, 그 문자 좀 보여주세요. 저 문자 보고 진짜 와, 정말
어제 근데 이게 서울신문인가요?
대단하더라고요. 네. 네, 서울신문입니다. 네.
서울신문인데 저 기자님이 사진기자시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보통은 저런 건 사진 기자가 이렇게 쫙 당겨서
아니 근데 사진기자 기사까지는 쓰지 작성은 안 하잖아요.
아, 그 이제 내역을 좀 적어서 쓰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네. 근데 뭐 보면은 저게 이제 딱 잘 찍히라고 한 각도 같잖아요.
저는 약간 좀 의도가 좀 있어 보이세요.
그쵸. 그 되게 김현재를 지키기 위하여 떡밥을 준다.
약간 그리고 거기에 저기 이렇게 보면 그 종편 채널도 전부 다
네. 네.
예.
다 적시를 하셨더라고요.
예, 예.
그래 한번 너희도 한번 당해봐라 이렇게 약간 너희가 나를 물어뜯을 수 있겠어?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그런 것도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어저께
아,
예.
지상파 3, 4 저녁 뉴스를 제가 유심히 봤거든요.
예.
예.
하나도 다루질 않았어요.
아.
이 관련한 뉴스를 하나도 다루지 않더라고요.
예.
역시 과방위원장의 유세가 세긴 세구나.
아, 세죠. 세죠.
정말 방송사들이 이걸 차마 <laughs> 이걸 뉴스에 꼭지를 못 넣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세죠. 아, 어제 지상파 메인 뉴스엔 다 하나도 안 나왔어요?
하나도 안 나왔어요. 제가 S, M, K 전부 다 했는데 없었어요.
안 나왔어요?
네.
자, 왜냐, 여기 내용을 보면 텔레그램에서 뭐 대기업 관계자 100만 원, 지상파 방송사 관계자 3명.
각 100만 원씩.
네, 자기들이 이제 자기 냈다는 거니까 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900만 원은 입금 완료했고 나머지 30만 원은 김 실장에게 전달했다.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데 축의금이 다 해도 900이 안 될 경우도 있잖아요, 사실.
아, 그렇죠. 예.
네.
작은 결혼식. 예.
근데 이걸 어떻게 알아요? 보통 보낸 사람 통장 번호가 안 나오는데 다 물어봤나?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나오는 추론이 이제 다 의원들이 여기에 이제 막 비판을 가면서 지금 입금 완료면 아마도 이거는 계좌로 입금한 사람들이니까 바로 아마 반송이 됐을 것이다 라는 취지가 아닐까요?
네. 네. 아니 근데 보낸 계좌를 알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보낸 계좌를 알 수가 없으니까.
받은 사람은 보낸 사람 계좌가 이 중간에 가려져가지고 숫자가 뭐 이렇게 일부만
중간에 가려져요. 네.
그러네요.
나와요. 그러면 이걸 이 사람들 다 전화해가지고 물어봤다는 얘기인가? 만약에 송금했다고 하자. 반환 이제 최민희 의원의 해명대로, 의원실의 해명대로, 의원실이죠.
예.
의원실
네.
예.
입장이니까 의원실의 해명대로 이걸 뭐 반환하기 위해서 그런 거라고 한다면 그 사람들 다 물어봤다는 얘기인가?
그렇죠.
아 그런가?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은행 가서
그걸 왜 의원실 직원들이 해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우리 다룰 건데
요청하면 되지 않나?
예.
이거를 도대체 그 의원실 보좌진들이 한 거 아니에요, 저것도. 그러니까 보좌진, 그리고 심지어 보면은 거기 최민희 의원이 지시했다.
네.
이거를 반환하라고 보좌진들에게 지시했다. 그런 얘기도 나와요. 아니 도대체 왜 축의금 정리를 하고 축의금 반환하고 하는 거를 왜 보좌관에 시키냐. 이것도 또 다른 갑질 아니냐. 그런 비판도 분명히 날선 비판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혼에는 그렇게 신경을 못 쓰시고 양자역학 공부하시느라고 신경을 못 썼는데 이 축의금 들어온 것도 정확하게 또 나눴나 보네요.
예.
따님 지인과 본인 지인을 나눠가지고.
뭐 일단 그렇게 봐야겠죠. 봐야겠죠.
근데 이게 그 판례가요.
예. 예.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가 뭐 잘못 기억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그 결혼식 축의금은 혼주의 재산으로 보거든요.
맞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걸 이제 왜냐면 이게 증여세하고 상속세 관련해가지고 이거 증여세 문제가 생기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부분 그래서 일단은 혼주가 최민희
그렇죠.
의원이시겠죠?
이죠. 그렇죠. 예.
예, 예, 자녀의 결혼식이니까.
예.
그래서 일단 축의금 자체는 그 보통 이제 부모 자식들 지인은 당연히 자식들에게 보내겠지만 보통 부모 지인들도 많이 오잖아요. 훨씬
네, 네.
그렇죠.
많이 오잖아요.
훨씬 많이 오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축의금 보통 부모의 재산으로 우리가 간주를 하거든요. 판례에서.
주진우 의원이 바로 그 얘기를 이제 지적을 했어요.
음, 음,
대법원, 그러니까 법원 판례상 축의금 혼주의 소유다. 그러니까 자녀, 결혼한 당사자 지인이 낸 축의금을 제외하면 대부분 혼주에게 온 건데, 그래서 축의금으로 혼주의 재산이 늘었다면 재산 등록을 해야 되고 공직자라면, 그 다음 자녀에게 넘겼다면 증여세를 내야 한다.
음, 아, 음.
축의금 규모만큼 증여세를 정상적으로 납부했는지도 국민 앞에 밝혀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아, 내가 이 기사를 못 보고 들어왔는데, 저 이걸 못 보고 들어왔네요.
예, 뭐 이렇게, 예.
주연 비슷한 생각을 하네요.
뭐 딱 똑같은 말씀이에요. 똑같은 뭐 법률가니까 다 이제 비슷한 시각으로 보실 텐데,
예.
그러면은 이제 증여세도 내야 되고, 그쵸.
증여를 했다면, 예.
증여잖아요.
본인이 가져갔을 수도 있잖아요.
네. 저는, 아, 그러네.
<laughs> 예.
본인이 가져갔어. 그러면은 김영란법인가요?
아니
그러면 이제 본인과 관련해가지고 이제 이 당사자인가 그걸 따져봐야죠. 근데 100만 원씩 세 번일걸요, 아마 김영란법에는.
1회당 100만 원 초과할 수 없고 1년에 한 사람에게 300만 원까지.
예, 예, 세 번이에요. 예, 세 번까지.
예.
예.
그런데 그 경우도 김영란법에서 그렇게 이해 당사자 무조건 안 못 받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해 당사자는 아니어야 돼. 예, 예, 예. 그건 뇌물이지.
근데 여기 지금
그럼 어떡해?
예, 그렇죠.
피감기관들이 냈다면 이거는 이해 당사자로 볼 수 있잖아요.
당연히 이해 당사자죠.
당연히 봐야죠.
아니,
그것도
그렇죠.
저는 예전에 이 결혼식 있고 다음날 MBC의 보도국장을 일으켜서 나가라고 했잖아요.
추기가 안 냈나?
그래서 축의금 안 낸 거 아니냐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저 사진에 찍힌 거예요.
설마.
그러니까 지상파도 있었으니까.
그럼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그럼 김영란법에 적용이 되잖아요. 그죠?
이게 지상파 방송사 관계자 3명이 각 100만 원씩인데 이 관계자라는 게 대표를 얘기하나?
그 이제 뭐 대표나 아니면 이거 낼 제게 무난한 사람이 냈겠죠. 좀
근데
네.
친분이 있다든지 대표로.
보도본부장이 따로 안 냈구나 이게.
아, 다른 언론사는 보도본부장도 다 따로 냈는데, 이런, 아이고, 그럴 수도 있겠으나, 어쨌든, 이런 잡음이 나오는 것 자체가 경사에 참 좋지 않잖아요?
<laughs> 따로 안 냈구나. 아유 참 씁쓸하네요. 예, 아니 그래도 참 축복받을 결혼식인데 자녀의
예.
아,
결혼식인데 이게 끝나자마자부터 물론 그 이준석 의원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시작 전부터인데. <laughs> 네. 네.
예, 예.
원래는 결혼식 전에 이걸 문제 제기를 할까 하다가 또 남의 집 경사인데
네.
음.
경사를 앞두고 괜히 초를 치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한 마음에 하지 않았다.
예.
근데 이제 끝났으니까
예, 예.
네.
일단 축제가 끝났으니까 일단 좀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해서 박정훈 의원이 총대를 맨 것으로 보인다라고 분명히 이준석 의원이 얘기를 했거든요.
아. 예.
예, 예.
근데 이게 진짜 일회성으로 끝난 게 아니라 그 다음 뭐 해명을 한 게 양자역학 공부하느라 신경 못 썼다.
그러니까요.
우리 딸내미가 나 머리 감고 오라 그랬다. 아니 머리 말리고 오라 그랬다.
예.
전날 머리 감고 꼭 말리고 오라 그랬다.
예.
이런 얘기를 하시더니 결국에 또 축의금까지 신경 썼어야 되는 게 아닌가. 오히려 진짜 공인이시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아유, 공인 중에 공인이고.
네.
그래도 공인이시고 이런 부분 세심하게 신경 못 썼을 때 본인에게 돌아올 비난이란 거 눈에 뻔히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욕심이 부른 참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게 욕심이 뭐에 대한 욕심인지는 굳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최민희 의원이 이제 민주진영에서 포지션을 잡은 게 꼼꼼하게 언론을 살피면서 이 사람이 이걸 잘못했다, 이건 이 사람을 잘못했다 하면서 이제 논리를 갖다 만들어가지고 지적을 하던 분이었는데 본인의 행동에 대해서는 어떤 논리로 지적을 할 수 있을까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그렇죠. 본인은 떳떳하다 생각하실 건데. <laughs>
그렇구나. <laughs> 본인은 떳떳하신 거구나. 그렇죠. 자, 최 의원은 그 문자가 찍히고 나서 평소 친분에 비춰서 관례 이상으로 들어온 돈을 돌려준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얘기를 듣는 순간 이것도 역시 주관적 기준으로 돌려준 것이구나.
예. 예, 예, 예.
역시 국민들에게 좀 이걸 보면서 많은 분들이 마음이 불편했잖아요. 그 마음을 걷어내려면 전체 내역을 다 공개를 할 정도까지 가는구나.
많이 불편했죠.
아니, 현금 받은 것도 솔직히 공개를 하셔야죠. 그러면 현금 주고 가신 분들 우리가 국민들이 어떻게 알아요?
해명을 하면 할수록 그냥 빠져드는구나.
아예 모르지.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 방명록까지 다 봐가지고 얼마씩 하셨는지 봐야 되나?
근데 좀 저는 진짜 이해 안 가는
네.
예.
게 진짜 이러한 논란을 왜 스스로 굳이 만드시는지 모르겠어요. 돌려주더라도 그냥 뭐 알아서 했다. 뭐 그냥 하면 되잖아요.
예, 예.
굳이 텔레그램 찍혔는지 모르셨을까요? 최민희 위원장이? 뭐 국회의원을 한두 번 뭐 처음 하시는 것도 아니고 이거 상임위원회 들어가면 뻔하게 그것도 본회의가 원래 국감기간 중에 법안 통과시키기 위한 본회의를 안 열어요.
예, 예.
어제 처음으로 국감기간 전에 열린 거였어요.
네.
아.
유례 없이. 그러면 분명 기자들 와 있다는 거 본인도 충분히 알고 있었고 본인이 이런 거 보이면 누군가 찍을 수 있다는 것도 뻔히 알고.
네. 아니, 각도가 너무 세워져 있잖아요.
그럼요. 그리고 보통 하더라도 이렇게 하죠.
그쵸.
아.
그냥 이렇게 하고 보면 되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건
그래서 지금 네티즌들도 그렇고 일부에서는 아, 일부러 찍히고 싶어서 난 이렇게 환불까지 한다. 봤지? 다 이렇게 돌려준다. 라는 거 일종의 논란을 잠재우려는 일종의 showing이 아니냐라는 분석이 나와요. 근데 진실은 뭐 본인밖에 모르시겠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압도적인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뉴스트라다무스.
다무스!